아침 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산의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우리 주말에 가장 계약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힘내셔서 오늘 주말 오는 손님들 다 놓치지 마시고 다 계약 쓰실 수 있게 준비 잘 하시고요. 요즘에 우리가 거점을 나가고 있잖아요. 이제 거점 나가서 하는데 많이 더우시죠? 네. 정말 많이 덥죠. 요즘 폭염이 또 한 달 동안 지속된다 하더라고요. 이제 폭염이 한 달 동안 지속이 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많이 더워요. 근데 우리만 더울까요? 다른 영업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덥고 지나다니시는 분들도 덥고 다 덥겠죠. 이, 이 환경 속에서 내가 어떻게 거점 나가서 우리의 목적이 손님들 이제 정보 이제 뭐 전화번호를 이제 받아서 그 이제 내사를 시키고 계약을 쓰는 게 이제 목적이잖아요. 그 목적에 맞게 그 환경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수익 창출, 뭐 이제 오더 따는 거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가, 이것들을 생각해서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한번 상상을 해보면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 이제 그런 마음가짐이라든지 자세 이런 게 돼 있는 사람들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면 이런 폭염 속에서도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정말 열심히. 예전, 예전에 그 본부장님께서 보험회사 이제 영업 방문 판매 말씀해 주신 적 있으시잖아요. 그 사람이 이십사 년간, 이십사 년간 하루도 거르지 않고 십몇 킬로를 계속 왔다 갔다 걸어 다니면서 방문 판매를 하셨단 말이에요. 이십사 년 동안. 그때 엄청 날씨도 더운, 더운 날도 있을 거고, 정말 폭풍 치는 날도 있을 거고, 정말 눈이 많이 오는 날도 있었을 거고, 정말 다 다르겠죠. 그 속에서도 이십사 년 동안 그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판매왕, 지금까지도 기록이 깨지고 있지 않다라고 해요. 지금까지도. 지금 칠월 달이고 팔월 달까지 이제 폭염이 계속 이제 지속이 될 텐데, 이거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 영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은 폭염 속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사실 경쟁이잖아요. 경쟁.
우리 옆에 모델하우스들 많이 있죠. 옆에 모델하우스 있으신 직원분들도 다 이 폭염 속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돈을 벌 거고, 아, 너무 덥다. 이 지금 이, 이 날씨에 나가면 난 일 못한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내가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일을 하는지에 따라서 매우 달라진다는 거죠. 매우. 근데 우리는 기회라고 나는 솔직히 생각을 해요. 기회. 이렇게 폭염일 때 사람들 다 힘들어하고, 아, 너무 덥다, 불만 불평하고 있을 때 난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수막도 마찬가지로 현수막 아무도 안 달 때 나만 단다라고 하면 독점이잖아요. 티엠 아무도 안 할 때 나만 티엠 한다고 하면 나만 독점이잖아요. 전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해요. 폭염이라고 해서 너무 지치고 힘들고 불만 불평 마음속에서 들지 마시고, 정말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라면, 돈을 벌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 폭염 속에서도 어떻게 영업을 할까? 어떻게 원하는 거를 이뤄낼까? 이런 부분들에서 생각을 하시면서 아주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일을 하시면 분명히 더 일을 열심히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오늘 토요일, 일요일 손님들 정말 많이 오실 거예요. 정말 많이 오실 건데 놓치지 마시고 정말 내가 알고 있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지금까지 준비를 해온 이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구호 어디죠? 삼 팀.
금일 저는 계약은 내가 쓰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그 준비! 계약은! 네!